마포 쪽에 서강대교 북단 쪽에 남아있는, 예, 몇 안 되는 옛날 지역, 조만간 재개발이 된다고 합니다. 그런데 보면 재개발이 되면 이 녀석들도 이제 쫓겨나겠죠. 이런 녀석들이 있어요. 어, 이름은 모르겠어요. 모르겠는데 색깔이나 모양이 참 독특하게 생겼습니다. 어, 이 녀석들 참, 참 독특해요. 아주 독특한데요. 색깔이. 색깔이 아주, 아주 독특합니다. 빨간색이 강렬하고, 예, 강렬한 색깔. 과연 이 녀석들의 이름은 뭘까? 궁금하네요. 이 녀석들은 뭘까요? 되게 예쁘게 생겼는데. 어라, 어랄랄라. 이 녀석들은 도대체 무슨 곤충일까요? 응? 어딘가로 가는데요? 뭘까요? 혹시 이 녀석들이 이름이 뭔지 아시는 분들 한번 인터넷으로 찾아보겠습니다. 이 녀석들이 뭔지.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. 예전 같았으면 어, 또 표본 만든다고 잡아다가 표본을 만드는 가장 깔끔한 방법, 살아있는 채로 냉동실에 그대로 집어넣는 거. 좀 잔인하죠?
예, 이쪽 귀퉁이에 이 녀석들이 요렇게, 예, 어? 우와, 점프를 하는데요. 점프, 강력하게, 강력한 점프, 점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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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이, 이 녀석이 손으로 왔습니다. 손으로, 오, 점프를 하는데요. 아, 점프. 니들이 점프를 하면서 도망을 가는구나. 어, 이 녀석들 이름이 뭘까요? 예, 이런 데도 상당히 많습니다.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, 또 여기도 있습니다. 여기도 있는데 어떤 모양일지. 아, 참 독특하게 생겼습니다. 다리는 일단 여섯 개. 아, 참 독특하게 생겼네요. 이 녀석은 어딨냐? 거미. 거미는 여덟 개. 아, 이 녀석도 여기 있고요. 네, 저쪽에도 또 한 마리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음, 아주 생긴 게 색깔이 아주 독특하게 생겼는데, 어, 바구미? 바구미 종류 같기도 하고요. 주둥이 있는 쪽을 보니까 바구미 같은 모양인 것 같아요. 바구미 종류. 근데 바구미 종류인데 이렇게 모양이나 색깔이, 이런 색깔은, 어, 예전에 한번 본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일단 곤충도감을 찾아보고요. 어, 그래도 모르겠으면 인터넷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이 녀석들이 점프를 해요. 점프. 점프. 점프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점프. 어, 이렇게 뿅 하고 점프해서 사라집니다. 굉장히 점프력이 좋은데요.
아, 요런 녀석들이 있습니다. 요런 녀석들이 있어요. 열심히, 열심히 어딘가로 가고 있는 저 녀석. 응? 열심히 어딘가로 가고 있습니다.